안녕하세요. 현장을 달린다 현트럭의 신익현입니다. 오늘은 새해 첫 에서 진주시청 자동차 등록사업소, 진주시 차량 등록사업소와 있습니다. 12월 말일 날 인허가 접수를 한 게 허가가 떨어져 가지고 인허가 좀 마무리하러 진주시 자동차 등록사업소에 와서 지금 마무리를 하는 와중에 영상을 찍습니다. 새해 늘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모든 일 다 이루시길 바랍니다. 행복하십시오. 자, 우리 그 영업용 하시는 그 개인 용달 개별화물 하시는 분들, 이번 올해에도 용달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큰 변동이 없고 무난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요번에 12월 말일부터 1월 초까지 이 영상이 올라가는 게 1월 8일쯤 월요일 날 올라갈 것 같습니다. 그때까지 지금 이 저기 하는 것이 금액이 개인 용달이 거래되는 금액이 지금 2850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그 도심지 수도권 서울 쪽 일부 지역은 2850을 살짝 하향하는 곳도 있고, 그리고 이제는 그 수도권 지방 쪽은 2850을 살짝 위로 거래되는 것도 있습니다. 영업용 넘버는 늘 변동을 하고요. 개별 화물 같은 경우에는 지금 2750에서 조금 좀 그 약세가 좀 있습니다. 그런데 크게 뒤지지는 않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용달이 지금 용달하고 개별하고 우리 현트럭에다가 그 문의하시는 분들 비율로 보자면은 지금 뭐 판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한 5.5 정도 되고요. 살려고 하시는 분들이 한 4.5 정도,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개별 화물은 한 6대 4, 파시려고 하시는 분이 6, 살려고 하시는 분이 4. 개별 화물은 그렇습니다. 요거는 이 상담을 하면서 이 구입을 하느냐 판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느냐 이거에 따라서 영업용 넘버를 살짝 올라갈 것인가 내려갈 것인가를 가름은 할 수 있어도 일단 우리 현트럭에서만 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쪽에서 하시는 분들의 그런 그 문의는 모르니까 일단 참고만 하시고요. 그리고 영업용 넘버를 구입을 하실 때 처음에 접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차량을 먼저 구입하느냐, 넘버를 먼저 구입하느냐라고, 물론 아시는 분들은 다 알지만은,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좀 드립니다.
영업용 넘버는 언제든지 이게 하는 것이 아니고 차는 언제든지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마음에 들면 오늘 거를 오늘 당장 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영업용 넘버는 오늘 접수를 하면은 일주일 걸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영업용 넘버, 영업용 차를 수입 해야 되겠다 그러면 차가 붙어있는 넘버하고 차가 붙어있는 거 물론 좋습니다. 키로수가 많지 않으면 그거 그렇게 구입을 하는 것이 딱 좋고요. 안 그러면은 어차피 영업용은 계속 필요할 때만 쓰는 것이 아니고 일을 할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애당초에 차하고 넘버를 일괄로 별도로 구입을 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낫습니다. 영업용 넘버 같은 거는 언제든지 현트럭에 문의하시고요. 영업용 넘버 달 차량을 구입하려면 중고차 매매단지에 가야 되는데 저희 또한 중고차 매매단지를 운영하기 때문에 이쪽에다 저희 현트럭에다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차량도 제가 알아봐 드리겠습니다. 섭외를 해 드리겠습니다. 물론 뭐 서비스로 알아봐 드릴 테니까 그건 언제든지 여기 현트럭에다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렇게 진주까지 이렇게 와 있습니다. 제가 다른 실장님 안 시키고 제가 직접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허가도 내드리고 넘버도 매매해드리고 차도 구입해드리고 그리고 인허가까지 마무리해드리고 토탈로 제가 몇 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하는데 허가 내는 사람 따로, 계약하는 사람 따로, 인허가 마무리하는 사람 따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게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직접 느리더라도 다른 사람 안 시키고 직접 와가지고 보는 앞에서 인허가 계약하고 접수하고 마무리까지, 그리고 또 차량 구입하다면 차량 구입까지 제가 토탈로 해드리니까 언제든지 영업용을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현트럭에다가 언제든지 전화를 주세요. 전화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제가 도와드릴 것입니다. 그리고 영업용에 대해서 늘 궁금하신 그 분들이 많습니다. 물론 이쪽 궁금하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이제는 이쪽으로 입문하시는 분들입니다. 기존에 하시던 분들은 아유 뭐 다 아는 얘기를 또 해, 이렇게 그렇지만은 모르시는 분들, 막 퇴직하시는 분들, 그리고 또 이제 새로 이쪽으로 입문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. 그리고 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것들이 많으셔가지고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. 언제든 전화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영업용 넘버를 오르고 내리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하나의 가게를 움직이는 가게를 하나를 만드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물론 뭐 딴 데서 무슨 영업점 이런 건물 안에 있는 가게 부담도 이거는 움직이는 가게입니다. 가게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고 망하진 않습니다. 망하진 않으니까 열심히 하시면은 뭐 그냥 어느 정도 생활은 충분히 됩니다. 겁먹지 마시고요. 이건 뭐 까지는 거는 영업용 넘버는 오르고 내리니까 상관없지만은 늘 그렇지만은 화물차 같은 경우는 감가상각이 되잖아요. 얼마나 되겠습니까? 한 1년 하면은 움직이면은 그만큼 또 뽑으니까. 그래요. 영업용에 대해서 늘 궁금하신 거 있으면 이쪽으로 현트럭에 전화 주시고요. 안전운전 하시고 늘 올해도 늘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